안녕하세요. 실전 투자자 라상입니다. 저의 채널은 대부분 미국 주식에 대해 다루고 있지만 간간히 소개해드릴 만한 내용도 있으면 한국 주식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좋아하는 한 한국 배당주가 공시를 했고 또 배당을 줄이지 않아서 총 22년간 배당을 늘리게 되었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 기업은 KT&G로 많이들 배당주로 알고 계신데, 우선 사업 보고서부터 보시면 21년 매출액이 5.2조, 영업이익이 1.3조, 당기순이익이 9.7억 원, 주당순이익이 7,898원의 실적을 냈고, 이러한 실적으로 비롯된 배당은 배당금이 한 주당 4,800원이어서 21년 4월 1일 종가인 81,000원 기준으로는 세전으로 5.9%의 배당 수익률이 나오게 됩니다. 이 내용은 지금 곧바로 매수하면 지급하는 배당은 아니고 작년 21년 12월 31일까지 주주명부에 들어간 주주들에게 지급하는 내용이고, 배당은 22년 4월 10일까지 지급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 KT&G의 배당 정책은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진행되는 중장기 주주 환원 정책인데 1.75원 정도의 규모이고 전체 이익의 50% 이상을 배당을 해주는 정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KT&G는 이러한 중장기 주주 환원 정책 이전에도 배당을 적극적으로 해와서 지금까지 22년간 배당을 늘려주고 있고, 배당에 관한 사항을 보시면 최근 3개년도의 배당 이력을 보실 수 있는데 배당 수익률은 4에서 6%를 유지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배당 성향은 3년간 50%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배당 성향을 50% 이상 유지하면서 앞으로도 4,800원 이상의 배당을 지급을 하려면 그만한 실적이 뒷받침되어야 하는데요. KT&G의 전체 매출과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을 보시면 매출은 2012년 3조 원대에서 현재 5조 원대까지 느리지만 꾸준히 증가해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영업이익이랑 당기 순이익은 증가한 기간도 있고 감소한 기간도 있어서 정체되어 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정체되어 있는 건 비즈니스 모델이 성장 산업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전체 매출 비중을 보시면 담배가 57.1%, 홍삼같이 건강기능식품이 25.1%, 부동산 분양 및 임대가 12.9%, 그리고 제약이나 화장품같이 기타 부분이 4.9%를 차지합니다. 이번 KT&G의 21년 4분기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담배와 부동산 부분의 실적이 좋지 않았기 때문이고, KT&G의 매출액 과반수가 담배에 치중되어 있는데 점점 우리나라의 인구도 줄고 그 중에서도 흡연 인구가 많이 줄고 있어서 더 이상 국내 시장에서 성장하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이고, 또 연초나 전자담배를 통해서 KT&G는 해외 진출을 많이 모색하고 있는데 이미 미국의 필립 모리스가 이전부터 브랜드도 많고 먼저 진출해 시장 점유율을 확보해 놓은 상태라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 다음 과거 상장 이후인 1999년부터 2021년까지 배당을 지급한 이력을 보시면 처음 1999년에는 500원의 배당을 지급하면서 배당을 하기 시작했고, 2000년에는 1250원으로 크게 올리면서 이때부터 5%에 가까운 배당을 지급하기 시작했는데요. 연배당을 현재까지 진행을 하면서 현재는 4,800원의 배당을 주고 있습니다. 배당 지급은 다음 연도 3월이나 4월이 되어야 배당을 연 1회 받을 수 있어서 분기 배당이 아닌 점은 좀 아쉽고 배당률은 지난 22년간 주가 상황에 따라서 3에서 7% 정도를 주고 했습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KT&G에 투자를 해오신 분이라면 단순히 3에서 7% 정도의 배당률이 아닌 7% 이상의 배당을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매수한 평단가는 그대로인데 배당을 KT&G에서 계속 늘려줬으니 그분들은 이러한 kt&g 주식만 가지고 계셨어도 매년 보너스를 받는다는 느낌으로 배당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또 사실 배당을 5%만 주더라도 은행 이자보다는 훨씬 좋은 이율이고 kt&g 주식 특성상 주가가 크게 오르기는 어렵지만 그만큼 떨어지기도 어려워서 심리적으로는 괜찮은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배당 이력을 그래프로도 보시면 빨간색 선 그래프가 배당률, 파란색 막대 그래프가 배당금인데요. 우선 배당금은 꾸준히 증가한 것을 보실 수 있고 배당률은 2000년대 초만 해도 7%의 수익률, 그리고 최근에는 5%의 배당률을 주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kt&g 배당의 가장 큰 매력이 배당이나 담배나 홍삼, 부동산 같이 쉽게 안 좋아지기 어려운 비즈니스와 배당 성향 50% 이상의 주주 환원 정책인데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4,800원 이상의 배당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국내 주식을 투자를 할 때에는 성장주에 투자를 하기보다는 좋은 기업을 저렴한 PER 구간에 매수하는 게 적절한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KT&G도 충분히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PER이 적어도 10 미만인 저렴한 구간이 오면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PER이 10 미만인 구간은 주로 연말에 배당락 이후에 많이 나오게 되는데 배당락 이후에 한 달간 줍줍을 하고 기다리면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